삼팔육. 팔십팔 학번은 삼팔육 세대의 막내다. 팔십 년대의 사회 참여와 공동체 문화를 사랑했다. 또한 구십 년대의 개인주의 문화도 받아들였다. 천구백팔십칠 년 유월 십일 민주항쟁 이듬해 올림픽이 열리던 해 대학에 입학, 팔팔 꿈나무라 불렸던 우리. 발라드와 민중가요를 함께 부르던 우리. 낯선 랩송 앞에서도 기죽지 않던 세대. 이팔육에서 삼팔육, 사팔육으로 컴퓨터가 업그레이드 되듯 급변하는 시대적 부름과 문화적 환경에 이내 적응하게 됐다. 팔 년 만에 부활된 선지원 후시험 제도에 의해 이 점 팔이의 경쟁률을 뚫고 탄생한 우리. 군사정권의 잔재인 마지막 문무대 입소도 경험한 우리. 총장 직선에 따른 학내 사태로 전대미문의 임시 휴업이라는 고초를 겪은 우리. 우리는 감히 시대의 아픔을 관통하여 새로운 세상을 꿈꾸고 만들어온 세대라고 말할 수 있다.
삼십 년 전을 추억해보니까 제가 고모집에서 소주 한 잔 기울이면서 어, 불렀던 그 노래가 모처럼 학교를 오니까 다시 마음속에 울리는 것 같습니다.
사 년 동안 그 학교를 다니면서 고대만이 가지는 그런 끈끈한 정, 어, 지금은 없어진 건물들도 있지만 근데 제 눈 속에는 옛날에 그 건물들이 많이 보이는 것 같아요.
우리 중문과는 교양관에서 수업을 많이 했어. 랩실이라든가 기타 여러 가지 교실들에서 했는데 어, 내가 중국어 수업을 되게 열심히 들었던 기억이 나.
스무 살에만 할 수 있는 치기 어린 행동들이 지금 생각해보면 아주 재미있는 추억으로 남아 있습니다. 아마 여기 남아 앉아있는 많은 남학생들 중에도 여학생 기숙사 앞을 서성였던 그런 친구들이 많을 겁니다.
삼십 년 전 이맘때에 고연전 뒤풀이에서 혜화동 어, 거리를 다 막고 어, 고대인이라는 이유로 어, 같이 어울렸던 게 가장 기억에 남는 것 같습니다.
마치 새로운 세상이 열리는 것처럼 우리를 둘러싼 모든 환경이 변해갔다. 동유럽과 소련에서는 장벽이 무너졌고 아이엠에프로 인해 어느 날 직장을 떠나야 했고 한동안 좌절과 상실감을 안고 삶의 이정표를 잃은 채 방황하는 날들도 있었다.
흑백 사진 같은 기억 속의 청년들은 치열한 삶의 풍파를 거쳐 이제 어느덧 지천명의 나이가 됐다. 각자의 길로 헤어지듯 흩어졌던 긴 시간들. 그 세월들을 오늘 다 알 수도 없고 오늘 다 말할 수도 없지만 우리는 오늘 같은 시공간에 함께하고 있다.
삼십 년 만에 고대라는 이름으로 팔팔이라는 또 이름으로 다시 만났는데요. 하나도 낯설지가 않았어요. 왜 그럴까 생각해 보니까 추억을 공유해서 아닌가.
어, 서로 돌아가면서 한 번씩 안아주면서 여기까지 오느라고 고생했다. 이 한마디 하는 그 모습이 아, 너무 감동적이었어.
이번에 어, 행사를 준비하면서 어, 같이 화합할 수 있는 새로운 장이 되었다는 것에서 어, 가장 뜻이 깊지 않나 생각됩니다.
우리 아버지는 오구학번 국문과를 졸업하셨는데 팔십구 년도 내가 대학교 이 학년 때 이 삼십 주년 행사에 참석하셨었거든. 팔십구 년 내가 대학교 이 학년 때 아버지도 역시 삼십 주년 방문 행사를 다녀오셨거든. 그때 어머니와 함께 찍은 사진이 너무 잘 나왔다고 좋아하시던 기억이 나는데 그 후 얼마 지나지 않아 아버지가 돌아가셨어. 어느새 내가 삼십 주년 행사를 맞이하게 됐어. 지금 이, 내가 이 행사를 준비하고 기다리는 나를 보면 아버지가 얼마나 자랑스러워하셨을까라고 생각하면 조금 눈물이 나려고 해.
힘들 때 우리를 떠나가는 사람도 있었지만 언제나 곁에 있어준 사람도 있었다. 고대 팔팔도 그렇게 늘 우릴 지켜준 이름이 아니던가. 사랑스럽고 자랑스런 동기들이여, 오랜만이구나. 팔팔이여, 다시 만나 반갑구나. 우리들 마음속 영원한 고향인 이곳에서 불러보는 그리운 이름 고대 팔팔이여.